하나.
오, 컨디션 좋아요, 뮤탈.
네, 지금 추가로 좀 끊어내고요. 오, 이번
오!
어.
야, 황병영 선수 눈, 오, 야, 눈이 진짜, 우와, 우와,
와, 눈이 커졌어요.
어, 이게 보통 인간의 두 배 정도 되거든요.
우와.
<laughs>
두 번째 세트 대결 라데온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 황병영 선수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오늘 뭐 출발 자체가 황병영이 좋았기 때문에 주도권만 이제 어, 놓치지 않는다면 예, 충분히 어, 이제동을 제압할 만한 이런 어떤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대각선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고요. 라데온입니다.
네.
라데온에서의 승률, 황병영 선수 오 할 이상의 승률을 온라인 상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에로 랭킹도 이제동보다 높아요.
네.
총전적은 이제동이 좋지만 이에로만 따지고 보면 황병영이 이제동보다 좀 위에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동 일 경기 지금 패배했고 황병영 선수가 이번 경기 다시 한번 승리를 따낸다면 오늘 주도권을 잡으면서 앞서 나갈 수 있는 경기 운영.
네.
끝장전에서 지금 단 한 번의 승리가 없는 황병영 선수거든요. 오늘이 세 번째 출전입니다. 김민철 선수에게 한번 깨졌고 그리고 장윤철 선수에게 패배했고.
네. 사실 끝장전에 나오기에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뭔가 본선 무대에서 보여준 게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황병영 선수의 출전이 좀 더뎠습니다만 이제는 충분히 증명을 했죠.
네. 음. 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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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우와, 소리가 지금 기가 아니 이게
야.
와.
요즘에 그 소리가 지난번에도 여기서 이제 귀신 소리가 좀 들리고 난 이후에
예,
<laughs>
뭔가 그날 묘하게 좀 흘러갔습니다.
이제 괴물 소리.
예.
우와, 지금 무슨 소리죠? 와.
이거는 아까 죽었던 드론의 원혼이에요.
네, 아, 야, 야, 저 찾아다다가, 야, 이거 진짜 이게 에그에서 이런 소리는 원혼의 소리는 저희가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네. 아, 이거는 그렇죠.
네,
그때 이제 저그가 앞선 경기에서 이겼으면은 이런 원혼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 텐데 원한을 가졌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어, 오늘 경기가 좀 묘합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스타 중계 좀 오래 하면서 이런 원혼의 소리는 진짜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원한부터 해서 여기 안에 진짜 이제 혼들의 소리, 그리고 나서 이제 수많은 그 드론들의 어, 또 영혼들이 그리고 울부짖는 소리를 저희가 들었어요. 오늘 무슨 일이 생겼지?
뭔가 신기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과연 여기서 일을 냅니까? 황병영 선수? 끝장전에서 연승 도전을 차지하게 될지. 이제동 선수 지난 경기 장윤철 정말 까다로운 상대를 잡아냈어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 경기도 되게 재밌었는데 특히나 이제 인상 깊었던 게 이제동의 어떤 그 예전 스타일을 보여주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본인의 페이스를 약간 찾았다라는 느낌을 프로토스전에서 받았는데 또 테란전은 어쩔지 어떨지 모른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마린 한기 나왔고요.
네.
음.
아, 학교 끝나면 좀 스모도 보는 게 루틴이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예.
많이 늙었다고.
마이크 잡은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나 다 늙었죠.
네. 같이 늙는 겁니다.
예.
나이는 같이 먹는 거예요.
나이는 나이는 한쪽으로 한쪽만 나이를 확 먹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올 때는 저희가 먼저 왔으면 갈 땐 누가 먼저 갈지 몰라요.
뭔 소리예요, 그게?
<laughs>
<laughs>
<laughs> 그렇지, 그렇죠. 네.
아, 맞는 얘기죠. 예, 그렇잖아요.
어.
지금 학생 때였잖아요. 어렸을 때. 근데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정말 많이 늙었다라는 걸 예,
네.
예.
스스로도 이게 느끼게 되는 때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세월은 다 공평하다라는 게 참, 어, 이게 그 평, 공평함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말 그대로 시간의 공평함인데 그런 게 쌓이면 쌓일수록 이게 뭔가 중계할 때 되게 좀 뭐랄까요?
네, 맞아요. 음.
이제 좀 그, 아, 잘 아는 동생들하고 이렇게 이 대화하면서 중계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저는.
네. 네. 여기서 잡아내고 자, 이후에 엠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음, 대각선 뭐 이제 이 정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선엠베를 올린다는 건
네. 여기서 지금 테크 올리고 있고요.
음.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각이라는 방향은 확실하게 인지했기 때문에 이제 마린으로 시야 확보, 그다음에 이제 진출하는 소수 저글링 이런 것들을 커트해주면서 에스씨브이를 바깥쪽으로 세컨 정찰을 내보내기 위한 무빙을 한번 보여줬죠.
네.
마린들이.
네.
세컨 정찰은 왼쪽으로 빠져나갔고 아직 그 부분은 못 봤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문래동에서 일할 때가 그리운 적이 있었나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네, 뭐 그리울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 네.
그때는 또 그때만의 감성이 또 있고 우리 코엑스에서 일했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부분 저희가 좀 변화가 있어서요.
예. 그, 그때 감성도 있고 최초에 우리가 일했던 데는 사실 여의도였습니다.
음, 여의도였고.
여의도 엠비씨 본사 앞에 그 삼정 빌딩에서 일을 할 때 그때 감성도 있고 각각 저는 다른 느낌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조금씩 좀 팬 문화에 있어서는 좀 어, 진화가 됐던 것 같아요.
네, 점점 판이 커졌으니까 e스포츠가 태동을 하고 e스포츠 방송이라는 것이 자리를 잡기 일보 직전쯤에 이제 저희가 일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팬층들이 많아지고 응원 문화가 발달하면서 경기장이 생겼죠.
네. 그렇죠. 어. 네.
경쟁적으로. 그때의 기억들은 나중에 따로 정리해서 어, 회상하는 시간을 한번 가보, 가져보겠습니다.
음. 네. 추가 처리까지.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그 펼쳐졌었던 우리 임성춘 해설의 전성기 시절에 그 중계됐었던 게임 씨디를 제가 갖고 있잖아요.
맞아요.
예, 예.
음.
그거를 한번 복귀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음.
거기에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네.
뭐 임요환, 기욤, 그리고 뭐, 뭐 빅터 이런 애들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오. 네. 저번에 보내고 지금 하나 어 여기 들어와서 때리다 빠집니다.
네.
자, 이렇게 시선 끌어놓고 난 이후에 일곱 시.
끌어놓고 스타팅을 먹었어요.
음.
네. 이후에 추가로 지금 Barracks 늘어나고 있고요.
네.
추가 Barracks 지금 터렛 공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나오기 시작해요.
음. 예, 첫 경기는 좀 빨리 끝난 감이 있지만 예, 이번 경기만큼은 예, 보통의 그 태, 테저전처럼 좀 이 vessel이 한참 저 이제 열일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지금 갈 수밖에 없겠고요.
네. 네.
네.
터렛 공사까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뮤탈리스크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쓰리가스, 쓰리가스가 확보되기 전에 뮤탈로 잡아 흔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자, 여긴 비어있는 상황이고 터렛 두 기.
벙커 아직 비었고, 네, 저 서플을 보호하기 위한 벙커 위치인데,
네.
자, 위에 지금 방향 바꿔서 뮤탈리스크.
예.
예, 첫 뮤탈에 대한 그 대응치고 좋았습니다.
네.
네.
예, 벙커 안에 마린 하나가 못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그 지역을 터렛으로 완벽 방어해주면서 이제 많지 않은 마린으로는 안쪽 수비.
음.
그리고 나서 뮤탈이 모이면은 여기에서 제일 위쪽 터렛 하나를 깨고 에스씨브이에 대한 작업을 해, 하거나 아니면은 그대로 이제 세로 방향으로 본진 가스통까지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쪽 수비가 참 중요합니다.
들어가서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네.
뮤탈리스크 여덟 개입니다. 자, 현재 지금 수비의 황병영 선수고요. 하나.
오, 컨디션 좋아요, 뮤탈.
네, 지금 추가로 좀 끊어내고, 오, 이번
오!
오, 앞선 경기와는 다르죠.
정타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스 먹고
활성화까지 되면서 여기서 지금 시간 계속 끌어주고 있습니다. 여덟 개 유지되고 있어요. 여기도 하나. 오.
공일업 끝.
자, 아래쪽 방향 바꾸고 뮤탈리스크 추가로 더 나왔고, 자, 도함 열 개가 있고요.
네.
자, 이제동과 황병영.
Barracks.
야, 황병영 선수 눈, 오, 야, 눈이 진짜, 와, 그 정도로 지금 중요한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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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 우와,
와, 눈이 커졌어요. 오! 와, 눈.
아, 이게 보통 인간의 두 배 정도 되거든요.
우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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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이게 눈이, 와,
와, 눈이 진짜 황병영. 와, 그래서 더 많은, 더 넓게 보기 위해서 눈을 크게 뜨고 있습니다.
예, 예.
더 많은 정보를 이제 더 많은 정보를 이제 습득하기 위한.
네,
자, 나갔어요, 병력들.
네, 그렇죠. 자, 내려가기 시작하는데요.
야,
그만 좀 때려!
자, 공격의 황병영, barrack.
예, 하면서 지금 뛰쳐나간 거라서 자, 위치 파악은 된 것 같아요, 일곱 시.
어, 자, 지금 터렛 공사 지금 되고 있는데 지금 아래쪽 내려가고 있어요.
어?
여기 하나
어, 그러면은 안 들어가고 여기를 그냥 내주고 더 세게
설마 너 죽고 나 죽자?
박살을 냅니까?
때려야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네, 살해주고 뼈를 칩니까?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손해를 많이 본 입장에서 꾸역꾸역 방어한다면
네, 네,
네.
자, 이거 너 죽고 나 죽자 합니다.
예, 가려버리자요. 자, 병력 나갔으니까 확장 하나 박살 내자.
어?
여기는 그냥 터지죠.
어, 아, 이거 본진을 그냥 예 내줄 수밖에 없는데요.
어, 그냥 터져요. 지금 barracks 장악당해요. 네, 여기 들어와서 지금 터렛 하나입니다. 여기도 아래쪽 둘.
네, 상대 병력 안 따라가고 여기
네,
예.
터렛을 많이 지어야 됩니다.
그렇죠.
어? 테란이 이게 앞마당 지킨 상태에서 마감만 내게 된다면
네,
네,
저 나가 있는 어차피 메인 병력들은 아직 전부 다 살아있잖아요.
네, 여기 바꿔주면서 공격하고 이제 일곱 시 깨졌어요.
예. 이 앞마당을 지키는 것도 기본적으로 지키면은 좋지만 여차해서 이쪽에서 병력 손해가 많다 싶으면 앞마당을 그냥 띄워서 본진 안쪽으로 회수하고 본진에서 vessel까지만 띄우면 돼요.
병력 나와요. 네, 네.
혹은 발키리나.
자, 여기 들어와서 싸움을 계속 열고 barracks 쪽에서 네, 들어와서 많이 맞았어요.
아, 근데 테크가 안 올라갔네요. 더.
예, 그 부분이 좀 어, 안타까운 부분이겠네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에스씨브이들이 좀 너무 많이 잡혔습니다.
네, 지금 열 기.
네.
네.
앞마당을 어느 시점에 이제 포기를 하고 테크를 올릴 거냐. 이게 결국은 저그가 two가스기 때문에 뮤탈
음.
음,
중심이고 two가스기 때문에 뮤탈에 대응할 수 있는 테크를 확보하는 게 제일 급선무거든요.
네, 자, 여기를 아예 깨고, 자, 지금 박살 내고 있습니다.
앞마당은 포기했어요.
이쪽은요.
네.
음, 아,
자, 상대방 확장 하나 좀 깼고,
짠.
이게 나가 있는 마린들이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시간이 꽤 깁니다.
네, 여기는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드론 생산했죠. 남아있던 larva로.
예, 뭐 저그 쪽에서도 지금 테크를 좀 이, 이 부속 건물을 늦게 올리는 감이 있겠습니다만 어차피 지금 뮤탈리스크 초기에 뽑아놨던 것들로 다 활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가스를 아주 여유 있게 많이 남겨놨어요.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다시 쓰리가스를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더 파고들어서 상대가 앞마당 쪽으로 병력이 쏠려 있는 거를 좀 이용을 할 것인지.
네. 일꾼 좀 다시 붙이면서 앞마당 자원줄.
네. 바깥쪽에 나갔던 병력들이 돌아왔습니다.
예, 손대기 시작하는데요.
본진, 본진 쪽 가는데요.
자, 여기서 내려오는 병력을 끌어냈고 지금 위치 바꿔주겠습니다.
네. 잘 따라왔어요.
본진 쪽으로.
본진 쪽으로 잘 따라왔습니다.
네, 병력 배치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 황병영. 자, 피해를 좀 최소화하면서 막아내야 되는데요. 마린 메딕 지금 붙여놓고 아예 빈틈이 없을 정도로 에워싸고 있는 상황에서 일곱 시는 복구가 되고 있어요.
네. 일곱 시 복구하면서 하이브 테크를 올라가기 위한 건물을 지었죠. Queen's Nest를 올렸죠. 상대가 앞마당을 포기하지 않고 내려와서 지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확인하고 더 무리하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에스씨브이만 딱딱 잡아먹고 그 다음에 하이브 테크 병력을 올리겠다는 건데 황병영은 안 참죠.
네. 네.
대충 수비가 된다 싶으니까 또 밀고 내려왔습니다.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예, 일단 앞마당을 뚫어내기는 힘들 것 같고 저 히드라의 모습을 보면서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라고 예, 테란은 느낄 수밖에 없겠네요.
네. 음. 네. 센터 쪽으로 내려오고 있고.
공방일업 히드라가 가면서 입구 쪽에 지금 달리기 싸움하고 있는데
네. 어, 히드라. 여기서 세 개, 네 개?
자, 히드라가 입구 쪽 수비를 해줘야 되거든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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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선발대 끊었어요.
어, 오늘 와, 히드라 왜 이렇게 세요?
와.
야, 이거 골고루 나와지만, 오, 야, 야, 이 선발대를 끌어냈는데요?
그리고 뮤탈이 앞쪽에서 커버해주고. 네.
지금 열 개 유지. 옆에 또 병력이 있습니다.
네, 중간에 이렇게 메딕 없이 그냥 합류되는 병력들은 끊겨 먹혀요.
야, 네, 끊어먹기죠. 추가 병력, 추가 병력.
네. 그리고 나서 입구 쪽에 지금은 당도하는 병력들이 있는데
네. 자, 뒤로 쭉 독이 체력 반 히드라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자, 올라갑니다. 일곱 시 쪽으로.
네. 자, 그래서 여기 어,
뒷섬 끊어먹고 어, 이거 해, 어, 해처리는 못, 못 터뜨리겠는데요.
나오고 아직 여기 활성화는 안 됐어요. 네, 그럼 여기 있는 병력이 또 정리하고 히드라 몇 개 잡았는데 병력 다 잃었죠?
네.
자, 여기 밀어놨습니다. 해처리 완성.
Defiler Mound 그 사이에 테크는 올라갔어요.
네. 여기도 일꾼 붙여놓으면서 자원 채취하고 있습니다. 일꾼 열 개.
아, 아무래도 이 앞마당 쪽 에스씨브이들이 너무 많이 잡히는 바람에 복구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이제 병력이 쌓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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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를 올리는데 또 부랴부랴 또 병, 어, 자원을 또 쓰고 이래야 되다 보니까 이제는 병력을 더 잃지 않는 사, 선에서 병력의 조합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황병영인데
음. 네. 들어가서 하나씩 끊어내고 있습니다.
네, 원메, 원메딕이었고 병력이 좀 이렇게 병력 곁까지만 치고 그 다음에 어, 하이브 테크 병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싸움을 걸고 있어요. 음.
뮤타를 뽑다가 안 뽑았기 때문에 가스는 상당히 많죠.
네. 맞습니다.
여기 tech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자, 병력 다시 재정비해서 내려오는데 내려오는 족족 지금 병력 손실이 발생하고 있어요.
네, tech 올리는데 좀 시간을 많이 어, tech와 에스씨브이 복구하는데 시간을 소비를 했기 때문에 barracks가 안 돌아가는 시간도 있었고 barracks 늘어나는 게 좀 시간이 좀 어, 걸립니다.
네. 음.
그래서 병력의 조합은 갖추되 양은 많지 않은 이런 상황이라.
네. 오. 지금 열한 기.
네,
코너 좀 뚫려 있고요.
Defiler 나왔어요.
Defiler 나오기 시작하죠.
본진 한번 들어가서 여기 turret이 barracks 옆에 하나거든요.
네. 자, 여기 지금 끈, 끊어내고 난 이후에 방향이 바꾸네요. Overlord 하나 터지고요.
예, 제가 defiler 나오면 절대 정면으로 뚫을 수 없는 상황. 아, 이건 저 러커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러커가 지금 기다리고.
네,
현재로선.
네, 오러커가 지금 기다리고 있고 consume까지 개발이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저 병력을 가지고 지금은 내려와서 돌파 시도하는 거는 좀 무리고요.
음.
Defiler가 나왔으면은 여기서 드론 충원해갖고 그 일곱 시 앞마당 쪽으로 내려가서 확장을 해도 됩니다.
네.
그 정도의 힘이 생겨요, 저거에게.
Mutalisk 열한 기.
어, Vessel 반응!
야, vessel은 오, 야, 야, 한 방.
야, 맞았고 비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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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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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뮤탈!
와. 야, 이거 다 터져요.
아!
와, 이거 한 방에 치명상 입었어요.
네.
예, 와, 전투 배설 같은 느낌이었죠. 막 몸으로 비비는 듯한.
네. 아, 그렇죠. 적진으로 들어가서 지금 무리로 들어가서
어차피 난 죽을 테니까 그냥 이레디 걸고 흩어지지 못하도록 거기서 그냥 비비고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네. 추가 vessel 나오기 시작하고 자, 여기는 mutalisk 이후에 Defiler 나왔고 lurker 체제.
내려가죠. 일곱 시 앞마당으로 드론 내려갑니다.
네. 추가 확장도 가져갈 준비가 끝났어요.
네, 러커와 Defiler만 있으면은 지금 당장은 안 뚫리거든요.
네.
요 상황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황병영이 공격적으로 dropship을 쓸 가능성도 지금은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대비는 이제동이 워낙 잘하니까.
네.
뭐 역전의 가능성이 뭐 그런 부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음.
네. 자,
자, 방일업 돼 있어요, lurker.
와,
여기 자 보고 Defiler 뒤에 숨어 있었는데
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뿌려놓고 죽어야죠.
잡히기 전에 시간 더 끌어놓고 있어요.
예, 저거는 이미 hatchery만 늘리게 되면 되는 상황이라서 예, 본인 쪽 추가 hatchery를 더 이 늘리고 있는 단계이고 hatchery가 늘어나는 순간 저거는 이제 양으로 절대 안 됩니다.
네.
아, 이제 테란은 양으로 안 됩니다.
음. 네. 지금 황병영 선수는 triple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울트라 tech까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Dropship.
Dropship 나왔고요.
Dropship. 이게 결국은 뭔가 이제 순조롭게 포커스를 확보하는 저그에게 날릴 수 있는 뭐 최대한의 공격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수비는 이제동의 과거를 생각하면은 진짜 잘 안 통하거든요.
네.
저런 부분.
네.
지금 세 개 dropship.
네.
시야.
세기
자, 내려가고 있어요.
어디로, 와, 이게 어디로 가야 될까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와.
네.
때맞춰서 지금 scourge가 또 다 나와버렸기 때문에 또
네. 지상으로는 못 뚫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런 방법을 사용할 거다라는 걸 의식적으로 아는 거죠.
네. 음.
병력 위치 확인, 멀티 확인. 야, 이거 스캔 써보면은 들어가면은 그냥 죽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네. 추가 consume까지 이어주고 있고요. 여기 세 개.
뭐 defensive 같은 걸
예.
오.
쓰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미 배부른 defiler가 대기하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네. 어, 여기 지금 봐요, 봐요. 자, 여기서는 오.
자, 반응.
야, 지금 내려서 하나, 둘, 두 개 터졌어.
아, 못 내려요. 예, 거의 못 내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아, 이걸? 네, 대폭발이죠.
네.
자, 하나가 지금 내리고는 있습니다만 이 멈추는 순간에 터지게 되고요.
아래쪽 여섯 시 방향에도
네, 여긴 여긴?
예, 총 다섯 기.
와, 이거 루트가 진짜 신기하네요.
예.
네.
아니 이게 무슨 앞마당을 와 돌아서
어? 네. 자, 그래서 내려서 지금 여기서 자원 채취 못하게까지 하고 있는데 병력도 지금 정리가 돼요.
네, dropship 다섯 기 그리고 병력 다 죽은 거죠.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서 dropship에 힘을 주면서 한 번의 타이밍을 노려봤습니다만 자, 이번 작전은 실패로 돌아갔어요.
아, 그게 통하지 않았어요. 포가스 먹었습니다, 저그가.
네. 오야, 야, 야, 이걸 와, 이제동.
와, 이것도 와. 이제동은 이런 거 진짜 안 당하는 타입이었었어요, 예전에.
네. 지금 놓치는 게 좀 없을 정도로 들어오는 거 전부 다 격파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되게 엉뚱한 위치에 scourge도 떠 있었잖아요.
네.
바로바로 반응을 했습니다.
자, 뮤탈리스크. 그리고 지상면 인구수에서도 앞서나고 있는 이제동이에요.
음, 예.
네, 이제 울트라를 상대를 해야 되는데.
네.
시간만 주게 되면 울트라 나오는 거겠고, 뭐 그나마 저런 공격을 통해서 예, 자원적인 부분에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울트라를 빠르게 모은 데까지는 좀 시간을 벌었습니다만 테란의 자원은 두 군데가 타들어갑니다.
네.
네, 울트라를 말릴 수는 없어요.
음.
결국은 준비가 되고 있고 저글링과 아, defiler만 뽑으면서 수비가 가능한 상황이 돼서 이제는 저글링 defiler 조합을 해서 오히려 흔들기에 나설 가능성도 높아서 수비적인 모드에서 경기를 해야 됩니다.
음. 네.
원래 테란이 어, 상대방에 나올 수 있는 이런 그 두 가지 구역을, 그러니까 본진, 본진 앞마당 쪽과 일곱 시 앞마당 쪽을 병력을 양 갈래로 나누면서 거기를 압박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병력이 새어 들어오는 틈까지 지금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벙커 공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열두 시 지역을 확보하는 것은 굉장히 좀 희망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네.
어, 저그 쪽에서도 가만히만 있기에는 조금 찝찝해요. 이거 보면서.
어, 야, 벙커 지금 짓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저글링이 가서 자, 벙커는 완성됐어요.
네. defiler가 없었고 그냥 저글링 특공대였었기 때문에 위치만 알았다 확인이 되는데, 그러면은 계속 흔들어야죠.
네.
어차피 완전 입구 쪽이 두 군데 다 잠긴 상황이 아니라면은 본진에서 출발하는 병력들 중에 defiler 섞어가지고 가는 방법도 있겠고요.
네. 여기 지금 두 개 벙커.
뒤로 좀 저글링만 갖다 좀 정리가 됐고,
네.
자, 이후에 다음 카드 울트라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가스를 좀 썼죠.
예.
네.
울트라를 조금 돌렸습니다.
사일업 됐습니다. 방사업이에요.
예. 이 dropship 견제를 막아낸 이후에 드론을 좀 뽑고 이 좀 값싼 저글링을 뽑다가 이제 남은 가스들을 약 천이 넘게 있었는데 그 부분들을 모두 방출했네요.
네.
네.
그리고 defiler와 함께 이제 소수 조합해서 바깥쪽에 나가서 뭉쳐있는 상대방 병력 갉아먹으면서 추가 멀티 하나 더 해도 저그는 상관없어요.
음. 네. 울트라 지금 다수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오, 열두 시 타겟팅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오른 저기 dropship 뭐 기다려?
여기 두개 보내고 있어요. Dropship. 우와, 와, 이거는 기다리.
아, 먼저 왔어요.
아. 야, 이거 기다리고 있었네. 와,
공중에서 봤어요.
이거는 예.
이제동.
공중에서 봤어요. 저 아홉 예.
네, 왼쪽 위에, 왼쪽 아홉 시에. 오.
아, 이건 좀 아, 평소보다 몇 부대 정도가 부족한 테란인 거거든요. 그래서 dropship으로 좀 피해를 입혔어야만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네.
자, 여기는 이레디 공격하면서 지금 싸움을 걸고 있는데 Plague.
아, plague 뿌리고
자, 아예 그냥 잡고 가자.
네. 오른쪽에 hatchery 두 군데 더.
자, 울트라가 지금 이쪽으로 라이더 spawner을 타고 좀 들어와요.
아, 예. 예, 이게 부대가 좀 너무 소규모예요.
와!
뭐, 뭐, lurker 어디 있었어?
이제 하나 지금 제대로 읽었어요.
와, 저 overlord 밑에.
와.
야, overlord 밑에 lurker 세 기 때문에 병력이 다 죽었습니다.
다 녹았습니다. 인구수 격차 오십이에요.
아, 이러면은 자원도 많이 남고 이렇긴 한데 요거 지금 성공시키려고 병력을 박은 건데 드론은 다 잡았습니다.
네. 자, 울트라 오면 정리가 되죠?
네, 근데 여기는 정리가 되고 요 병력을 다 잡아먹었으면 저그 입장에서는 지금 있는 병력 열두 시로 써도 되긴 해요.
네, 와, 추가 드론 생산.
네.
여기 다시 울트라 추가 확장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이제동 선수가 지금 배를 불리고 그리고 병력도 다수 생산할 수 있는 체제.
아, 갑니다. 열두 시. 열두 시 갑니다.
자, 울트라의 저글링 울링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를 뭘로 막냐는 거죠.
네, 그냥 와, 이건 그냥 무시하면서 지금 건물 철거하고요.
삼벙인데 삼벙이라도 삼각김밥 까먹듯이 그냥 네.
네, 그렇죠. 야, 그것도 지금 들어가서 취재 이제동 이번 경기 승리 따내면서 일 대 일을 맞춥니다.
취재. 이제
오늘 경기 좀 재밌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 경기는 자, 황병영 선수 쪽으로 지금 들어가는 판단, 서로 이제 바꾸자를 시전해서 결과적으로 이제동 선수 승리를 따냈죠.
예, 뭐 저 입장에서는 이게 삼가스가 만들어지지 않는 그런 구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찝찝하다라고 이 겉으로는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가스를 상당히 좀 아껴간 상태에서 후회 처리 가스에서만으로도 이제 하이브를 갈 수 있었고 뭐 defiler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닥 나쁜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네. 어. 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상대가 치고 나가는 힘을 역이용하는 듯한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워낙 공격적이고 한번 상대가 멀티 보는 거를 멀티를 가져가는 거를 거의 용납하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거의 미끼 던지듯이 일곱 시를 주고 본진과 앞마당에 데미지를 좀 쌓은 결과 결국 이제동 선수가 거기서 승리를 잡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어. 맞습니다.